子。
지금 소노코가 남미새잖아.
来るとの中でも、ゆうべ旅館の近くであった花火大会の会場でも、
근데 남자들이 다 란한테만 관심을 보이니까 좀 기분이 상한 거란 말이야.
このビーチでも、いる 男どもの目当ては、みんな、ラン、あなたじゃない。
란은 어?
そんなことないと思うけど。
내가? 그러니까 하하버스 느낌으로 어, 아닌 것 같은데?
いいわよ、いいのよ。ゆうべこっそり撮ったランの下着。
이지랄 하고 근데 그렇게 하고 이제 어떤 남자가 접근을 한단 말이지.
ねえ君たち、もしかして暇？よかったらお昼でも一緒に食べないかい？
같이 막 밥을 먹자 이지랄 하니까 이제 좋다고 이제 남미새니까 소노코는 그러다가 어차피 란한테 관심 있는 거 아니냐 하고 마음에 약간 상처를 감추고 이제 갔다 와라.
今が見頃よ。その 子た だし、変な真似しちゃダメよ。
근데 표정이 이미 약간 안 좋죠? 그니까 이 남자가 봐봐.
いや、
어디 갔어? 어디 갔어?
その子ただし、変な真似し ちゃダメよ。
하여튼 그래서 남친 있으니까 신이치 있으니까 포기해라 하니까 어?
その子は売約済みなんだ。
僕が誘いたかったのは君の方なんだ。
아니 난 사실 너랑 같이 밥을 먹고 싶다 하니까 코난 반응, 그 시이치 반응이 개또라이 새끼 아니야? 그래서 이 정도야? 아니 개어이없어. 라니한테 그 대시를 안 했다고 막 웃어!
やったじゃない、その子。
이지랄하면서 그래서 막 라니를 막 이렇게 밀어주면서 하는데
バカな。その 子なんでそんな
믿을 수가 없어. <laughs> 소노코한테 대시라니 그럴 리 없어. 아니 이 진지한 표정을 무슨 사람 죽은 것 같은 표정을 하고 솔직히 이렇게 할 게 있냐고. 소노코도 젊고 아주 응? 예쁜 여학생인데 왜 이 표정을 이지랄 하냐고.
はずはない。
뭐 란 아니면 여자로 안 보이는 거야?
きっとこれには何か、
무슨 봐봐.
裏に何か
다른 꿍꿍이가 있을 거야? 아니 그냥 마음에 들어서 이렇게 대시할 수도 있는 거지. 젊은 남녀가 싸가지가 없어.
隠されているはずだ。
이 표정을 하고 이렇게 할 그거냐고.
なんてこと考えてもしゃあね えか。
나는 이해가 안 된다.